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의 Inflate 기능을 이용하면 퐁실퐁실한 구름과 그에 알맞은 글씨까지 모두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어도비일러스트레이터 Inflate 기능에 대해 알아보고 글씨와 그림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원형 도형을 이용해 구름 모양을 그려줍니다. 그 위에 부드러운 느낌의 폰트를 이용하여 Fluffy라는 글씨를 써보았습니다. 이제 이 폰트를 퐁실퐁실한 느낌의 Inflate 기능으로 작업해 볼까요? 글씨와 배경, 구름까지 모두 객체 선택 후 그룹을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 상단의 Effect 3D and Material 부풀리기 기능의 Inflate 메뉴를 클릭합니다. 컴퓨터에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 많아 시간이 좀 걸리네요. 이렇게 부풀리기가 적용된 이미지가 나타났습니다. 이제 자세한 옵션을 설정해줘 볼까요? 메터리얼에서 기본 옵션인 이 부분을 클릭하고 메탈릭 부분의 수치를 조절해 좀 더 반짝거리는 느낌으로 만들어줍니다. 아무래도 반짝임이 더해지면 더 입체적인 느낌을 표현할 수 있더라고요. 그 다음 Lighting, Height 메뉴를 클릭해 부풀리기 밝기 높이를 조절해줍니다. 그림자부터 광대까지 원하는 대로 조절해줄 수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 느낌이 마음에 드는데 조금 더 퀄리티를 높게 하고 싶어 상단의 모양을 클릭 후 High Quality로 설정해 주었습니다.
렌더링 시간은 더 많이 걸렸지만 광택을 가득 머금은 글씨와 구름 표현이 완성되었습니다. 구름 역시 영롱한 진주같이 잘 표현이 되었네요. 이런 기능 어떠신가요? 혹시 보고 싶은 툴팁이나 이미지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반영하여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